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2025년 을사년에 무조건 병원에 가면 도움이 되는 띠, 아니면 이런 사람들은 병원에 가면 좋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영상인데요. 지금 보시면 저도 지금 말씀드린 이 영상 안에 포함이 되는 사항 때문에 병원을 좀 가봐야 되거든요. 눈에 좀 다래끼가 나서 선글라스 좀 끼고 있는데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번 영상에 포함되시는 분들은 꼭 병원에 가보시고 어떤 분들이 가면 좋은지 그것을 먼저 말씀드릴 건데, 첫 번째로 이 을사년은 기본적으로 화기운이 정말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보통 이 사주에서 화기운이 의미하는 것은 심장이라든지 혈압이라든지 혈액 이런 것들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뇌졸중이나 뇌출혈, 심장마비 혹은 심근염이라든지 이런 쪽과 관련해서 문제가 많이 생길 수 있거든요. 평소에 방금 말씀드린 이런 쪽이 안 좋으셨던 분들이나 혹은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약을 드시고 계시거나 그런 분들은 각별히 또 이 띠에 포함된다 그러면 병원에 가셔서 꼭 건강검진 받으시고 의사의 지시대로 뭐 약이라든지 혹은 식단 관리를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화극금이라 그래서 이 금이 의미하는 것도 두 가지 있거든요. 금이 의미하는 것은 첫 번째는 뼈입니다. 뼈는 관절도 되고 인대도 되고 아니면 뭐 골절 혹은 무릎이 아프다 혹은 손목이 시리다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이 띠에 해당된다 그러면 꼭 병원에 가셔서, 병원에 간다는 게 말 그대로 그냥 액땜하러 간다 그렇게 보셔도 되고, 아니면 큰 병이 생기기 전에 미리 진찰을 해서 그 우환을 막는 그런 용도거든요. 그리고 또 이 금이 의미한 것은 폐입니다. 폐는 기본적으로 뭐 호흡기라든지 아니면 폐 쪽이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폐 쪽이 평소 안 좋으시거나 혹은 2025년 들어서 갑자기 숨이 많이 가빠지는 그런 분들도 이런 식으로 병원에 꼭 가보시면 좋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띠로 말씀을 드릴 건데, 첫 번째 병원에 가면 좋은 띠는 호랑이띠, 말띠, 뱀띠, 개띠인 분들 되겠습니다. 이 네 가지 띠인 분들은 특히 화기운이 강해진 시기에 또 화를 머금었기 때문에 조금 불리할 수 있고, 자, 그래서 이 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는 본명성이라고 있습니다. 이미지로 보시면요, 지금 태어난 연도를 기반으로 숫자가 1부터 9까지가 있는데 아래로 가시면 됩니다. 1988년생은 본명성이 3이고 1990년생은 본명성 1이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본명성을 확인하셔서 만약에 본인의 본명성이 2거나 3이거나 8이거나 여기에 해당되는 분들도 꼭 병원에 가보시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시면요, 지금 날짜가 3월 11일 화요일이거든요. 오늘이 기묘월 기묘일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보금살이라고 해서 별로 안 좋은 날짜예요. 그래서 병원을 가실 때는 크게 두 가지를 보시면 되는데, 미신왕국 달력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길일이라 그래서 좋은 날짜 올려드리거든요. 수술 아니면 큰 시술 그런 게 있을 때는 무조건 길일에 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뭐 지금 증상이 뭔지 모르겠다, 그냥 다만 작은 검진을 하러 간다, 아니면 간단하게 뭐 피를 뽑으러 간다, 정기 검진을 간다, 그럴 때는 꼭 길일에 가지 않고 지금처럼 제가 매주 올려드린 운세 뭐 보금살이라든지 흉한 운세라든지 그런 날짜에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3월달 달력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만약에 미신왕국 달력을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은 하단에 댓글을 보시면 이벤트를 진행 중이기 때문에 거기서 구매하셔도 되고, 달력을 구매하지 않으셔도 제가 매달마다 좋은 날짜 올려드리거든요. 그 날짜 참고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뭐 버리는 모양 있잖아요. 이 모양의 그 병원에 가시면 됩니다. 정리해보면 큰 수술이나 시술은 좋은 날짜, 색칠된 길이를 가시면 되고, 지금처럼 저도 약간 좀 다래끼가 나가지고 작은 검진을 받거든요. 작은 검진이나 이런 것들은 그냥 안 좋은 날짜 아니면 버리는 날짜 혹은 뭐 보금살이니 괴강살이니 현침살 그렇게 말씀 날짜 있잖아요. 그 중에서 맞춰서 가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병원에 가는 길인데요. 어쨌든 여러분들 이제 이 을사년이 아무래도 화가 강해지기 때문에 이 또 을사라는 게 사맹이라 그래서 뭔가 조금 급작스럽게 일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제가 제일 처음 말씀드렸던 뭐 심장질환이나 폐, 관절 이런 게 안 좋으시면 바로 가보세요. 특히 이 가슴부터 시작해서 머리 쪽 이 부위가 좀 많이 안 좋아질 수 있거든요. 무조건 지체하지 마시고 꼭 병원에 가보시고, 이번 영상 보시고 병원에 가면 안 좋은 띠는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 사주는 피흉치길이라 그래서 안 좋은 것을 피하시자, 그런 차원에 준비했으니까 좋게 봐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경기가 조금 안 좋고 힘들어 하신 분들이 좀 계시기 때문에 제가 색다르게 사주 이벤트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금액입니다. 금액은 단돈 5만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크게 차이는 없지만 사주 비용이라도 조금 아껴서 좋은 곳에 쓰시라고 제가 비용은 단돈 5만원 했고요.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사주와 그리고 구성학과 매화 역수 이 세 가지를 섞어서 약 20분에서 25분간 상담을 도와드릴 건데, 사주는 당연히 잘 아시겠지만 사주 팔자가 있고 거기서 말씀드리는 희용신 아니면 도움이 되는 의료색상 그런 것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평생 운세도 볼 수 있고, 그리고 구성학이란 계속 말씀드리지만 9가지 궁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건궁 여기 깨졌다 그러면 그분은 공무원이나 아니면 직장 생활이나 부모님 때문에 많이 고생할 수 있거든요. 혹시나 공무원 공부를 하고 계신데 아니면 직장 이직을 고민하고 계신데 건궁이 깨지는 달이 왔다 그러면 직장 이직이 잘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간단 운세도 봐드릴 거고, 마지막 매화 역수는 숫자가 1부터 9까지가 있는데 사람의 팔자에 따라서 매년 숫자가 바뀌거든요. 만약에 숫자가 7이라는 것이 들어왔는데 올해 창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 반드시 필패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올해는 어떤 숫자가 들어왔고 사주의 평생 운세는 어땠고 구성학에서 나에게 지금 불리한 기운과 좋은 기운은 무엇인지 이 세 가지를 같이 보는데 단돈 5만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 시간은 동일하게 20분, 25분이고요. 추가로 손금을 보고 싶으면 제가 따로 비용을 받지 않고 손금을 봐드리겠습니다. 다만 유튜브나 자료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동의가 된 분들만 손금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때 개인정보나 그런 것을 일절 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번 달까지 했던 구성학, 사주, 당사주 이벤트는 종료가 되었고요. 3인 이벤트도 종료가 되었기 때문에 이번 달은 양력 3월 말까지만 이 이벤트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매달 바뀌기 때문에 끌리는 게 있거나 답답한 게 있을 때 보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상담해 주신 금액은 소액을 모아서 좋은 곳에 사용되기 때문에 기분 좋은 마음으로 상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